근데 제가 이제 서비스직을 일을 하면서 마지막에 제일 결정적으로 두 가지의 이유로 제가 그만두게 되었는데 그 이유를 찬찬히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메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10년차 서비스직을 그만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한 10년 전이니까 20대 초반부터 제가 서비스직 쪽에서 일을 했는데 처음에는 빵집에서 일을 했었어요. 빵집 그냥 개인 베이커리에서 알바를 시작을 해서
총 3가지 알바를 했는데 뭐 개인 베이커리, 그 다음에 이제 뚜레쥬르에서 일을 하고, 그 다음 파리바게뜨.
그렇게 알바를 했었어요. 그렇게 세 가지 알바를 한 기간만 해도 한 3, 4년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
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파리바게뜨에서 매니저로 거의 2년 정도 있었고, 그 다음에는 이제 탑텐키즈 점장을 거의 그것도 2년 정도 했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그 스포츠 라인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스타필드에서 직원으로 일을 했었어요.
그래서 그렇게 도합 세어보니 한 10년 정도 제가 서비스직에 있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서비스직을 일을 하면서 마지막에 제일 결정적으로 두 가지의 이유로 제가 그만두게 되었는데 그 이유를 찬찬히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제 그 다이어트 영상에도 타이틀 라인이 먹는 거에 진심인 사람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진심인 사람이에요, 정말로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, 내가 좀 힐링하는 시간으로 정한다면 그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게 이제 제가 먹고 싶은 걸 먹으면서 재밌는 예능을 보면서 그리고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. 그 시간 자체가 되게 힐링으로 다가오는 시간이거든요. 근데 서비스직은 일을 하다 보면은 손님을 응대하는 게 가장 1순위잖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제 밥 시간이 정말 고정적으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예전에 이런 베이커리류에서 일을 했을 때는 그나마 조금 손님이 몰리는 시간대가 그나마 좀 정해 있어서 괜찮았는데 나중에 이제 의류 브랜드 탑텐키즈하고 스포츠 라인으로 제가 일을 하게 되면서 의류 라인은 정말 대중이 없더라고요.
그게 조금 힘들더라고요, 저한테는.
저는 만약에 먹고 싶은 게 딱 있다 그러면은 그거를 지금 사와서 바로 먹어야 되는 사람이에요. 안 그러면은 그게 계속 생각이 나고 뭔가 누적이 되면 그게 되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사람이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진짜 <laughs> 먹보 같은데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약간 먹는 거에 약간 집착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정말 진짜 진심인 사람이에요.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는 베이커리류에서 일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는 그냥 손님 이제 응대할 때 말고는 뭔가 먹으면서 일을 하면 오히려 저는 그게 좋았어요.
뭔가 약간 커리어우먼 같고 나 좀 되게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잘 챙겨 먹는 여자 약간 그런 느낌으로.
만족감이 아주 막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는데 의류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는 그게 너무 대중이 없다 보니까는 제가 그게 쌓이면서 그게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베이커리 쪽에서는 그나마 조금 일을 할 때는 좀 고정적으로 그나마 조금 움직일 수 있었는데 제가 이제 탑텐키즈 쪽 의류 쪽으로 넘어오면서 또 그때는 점장으로 갔으니까 얼마나 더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해야 돼요. 뭔가 그때부터 몸에 이제 그게 익숙화돼서 그 다음에 했던 스포츠 라인에서 일을 할 때도 제가 알던 제 앞에서 같이 일을 하시던 분이 같이 가셔서 그래서 이제 직원으로 일을 하게 되는 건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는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었어요. 그래서 뭔가 그게 많이 누적이 됐던 것 같아요. 나는 먹고 싶은 걸 제때제때 먹어야 되는데 손님이 와버리면은 당연히 뭐 할 수가 없고 키즈 쪽이다 보니까는 완전 밀착을 해서 손님한테 응대를 해야 돼요. 그 사람한테 붙어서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을 다 하면서 이제 판매까지 유도를 하는 스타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는 그게 전혀 완전 이제 루틴이 깨져 버리는 거죠. 그래서 뭔가 그게 축적이 되다 보니까는 이 삶의 질이 되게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일을 그만두고 딱 그 백수 첫날에 제일 하고 싶었던 거 첫 번째가 아무 걱정 없이 시간에 쫓기는 거 없이 제가 마지막에는 그 수원까지, 인천에서 수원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되게 시간에 엄청 쫓기듯이 살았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집에서 뭔가 할 수 없는, 그래서 백수가 되고 나서 제일 첫 번째로 했던 게 우선 내가 지금 뭐가 먹고 싶냐 그거를 생각을 해서 그때 스시가 먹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가 스시를 시켜서 제가 딱, 아, 나 지금 이거 보고 싶네. 저는 이제 예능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 예능을 딱 틀어놓고 스시를 딱 먹고 한 입, 두 입 먹고 그리고 나 디저트도 땡기네. 그래서 막 과자도 가지고 와서 먹고 이러다 보니까는 그 행복 지수가 이렇게 싹 올라오면서 정말로 눈물이 날 뻔했어요. 진짜 정말로 그 <laughs> 감동스러웠던 순간이 아직도 생각이 나서 그때는 정말 아, 그래, 내가 이걸 하고 싶었는데 이게 나의 원업인데 이걸 못했네? 약간 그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좀 서비스직이 어쩌면 안 맞나 싶기도 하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차라리 저는 규칙적인 생활을 했으면 괜찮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이게 사람이 계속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 배꼽 시계도 거기에 약간 맞춰서 돌아가잖아요. 그러다 보면 아, 나 그래도 다 30분 뒤면 내가 쉴 수 있다라는 보장이 있으니까는 그러면은 제가 조금 덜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손님이 먼저인 서비스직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는
갑자기 그때 막 몰려온다거나 막 그때 이후로 막 한두 시간 그냥 쑥 지나가는 거는 기본인 일이에요. 그래가지고
그런 게 조금 컨트롤하기 힘들었다. 내가 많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감을 얻지 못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제일 첫 번째로 좀 퇴사하게 된 이유로 뽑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저 서비스직은 대체로 주말에는 못 쉬어요. 그리고 공휴일 절대 못 쉬고 무조건 평일에 쉬어야 되는 스케줄로 많이 돌아가거든요. 예전에는 오히려 그게 좋았어요. 왜냐면은 평일에 제가 쉬고 맞춰서 어딘가를 놀러 가면 되게 한적하고 조용하고 막 되게 평화로운 분위기라서 좋았거든요. 그때 오히려 주말에 하고 공휴일에는 사람 북적북적하고 어딜 가든 사람 구경 반, 그리고 풍경 반 뭐 이런 식으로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이거는 좋지 않다. 오히려 내가 이 평일 시간을 조금 여유롭게 즐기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했고 만족감이 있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 그 마지막으로 있었어요. 아마 작년 설이었나? 추석이었을 거예요.
약간 연휴가 되게 길었단 말이에요. 설이든 추석이든. 그 중간에 연휴가 뭐 5월 달에도 되게 길게 잡혀있고.
이게 연속이 되다 보니까는 아니 이 사람들은 막 일주일 넘게 쉬어가지고 여행도 간다고 하고 어디 놀러 간다고 하는데 나는 그냥 거기에 박혀가지고 계속 일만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아 내가 왜 그래야 되지? 약간 그런 생각을 조금 이렇게 스쳐가듯이 했는데 그때 추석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10일 정도 연휴였을 거예요. 그때 당연히 하루도 못 쉬었고 저녁에 한 그나마 7시쯤 끝나가지고 당일날은 조금 늦게 문을 열어가지고 거기 할머니네를 갔는데 다들 당연히 뭐 여유롭게 쉬고 있었고 제가 도착했을 때가 9시가 넘었으니까 다 씻고 막 TV를 여유롭게 보고 있는 그 모습에 약간 이제 현타가 온 거죠, 저한테는. <laughs> 근데 뭐 오히려 좋았어요. 나 그 다음날 그래도 완전 일찍 안 나가도 되네? 럭키 위키잖아? 막 이러면서 되게 긍정 회로를 돌리면서 그 다음날에 일어났는데 그 날이 되게 더 힘들었어요, 저한테는. 생각해보면. 왜냐면 다들 막 되게 부시시하게 일어나가지고 그냥 아침밥 먹고 여유롭게 더 쉬잖아요. 연휴가 많이 남았으니까. 근데 나는 막 이제 부랴부랴 출근을 하고 가야 돼. 저는 아직도 그 지하철 타러 가는 길이 되게 생각이 나요. 왜냐면은 왜 나는 못 쉬지? 아, 되게 부럽다. 약간 그런 생각을 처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웬만하면 긍정적인 생각을 되게 잘 하는 사람인데 그때 아 진짜 부럽다. 나도 쉬고 싶다. 나 진짜 일 너무 가기 싫다. 약간 이런 생각을 그때 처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되게 강렬하게 온 거예요, 저한테. 집에 오는 길에 그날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왜 계속 그 생각이었던 건데 왜 남들 쉬는데 나는 못 쉬지? 어느 순간 그 생각에 되게 사로잡혀서 공휴일 때마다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생각이 딱 세게 박힌 뒤로는 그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 생각이 계속 머물다 보니까는 아, 약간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되게 많이 복잡하게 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 유튜브를 좀 준비를 하면서 좀 결정적으로 그만둬야 되겠다는 생각을 확고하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제가 그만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근데 뭐 또 어떤 직업이든 장점과 단점이 어떤 분야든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자기한테 뭐가 맞느냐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또 사실 생각해 보면은 장점도 있어요. 장점은 정말 눈치가 빨라지고 센스가 늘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키즈 쪽은 특히 손님들한테 밀착해서 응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손님에 대한 성향이나 이 손님이 뭘 원하는지를 정말 빠르게 캐치를 해야 돼요.
진짜 쉽게 말해서는 이 사람이 그냥 혼자서 쇼핑하길 원하는지 안 하는지.
부터 시작을 해서 이 사람의 그런 말투나 이런 한두 마디 안에서 이 사람을 파악을 해야 돼요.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게 몸에 배다 보니까는 이 사람이 어떤 스타일일지를 캐치하는 능력이 정말 정말 많이 내 몸에 밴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그냥 지나가는 사람 두 명이 어떤 대화를 했을 때 그 한 사람의 성향과 또 두 번째 사람의 성향이 캐치될 정도로 약간 센스와 이런 눈치는 정말 정말 많이 빨라졌다고 생각을 해요. 의류 쪽에서 일을 하고 나서 오랜만에 만난 사람이
너 되게 센스 있어졌다. 너 되게 이런 부분 어떻게 알았어?
약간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원하지 않아도 사실 이제 많이 이게 겸비가 됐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
제가 나중에 뭐 유튜브를 지금 하면서도 또 나중에 제가 또 어떤 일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.
다른 방면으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진짜 그거는 피와 살로 얻은 <laughs> 저의 강점이 되어버린 부분이라서 정말 좋게 생각을 하고요. 또 그 세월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10년간 서비스직을 그만둔 이유 두 가지하고 그리고 그와 반대로 좀 제가 얻을 수 있었던 부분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제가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영상을 시작으로 제가 좀 직업편에 관련해서 좀 인터뷰식으로 해서 영상을 앞으로 계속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약간 이제 인트로 영상으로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겼고요. 또 제 주변 사람들의 좀 직업들이 다양해서 그분들의 또 그 삶의 현장을 인터뷰식처럼 좀 풀어나가면 어떨까 싶어서 기획을 했고요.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좋아하셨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지만 또 우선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. 저는 이제 서비스직에서 오래 일을 했지만 또 제 친구들이나 또 제 지인분들의 삶은 또 어떨지 사실 저도 궁금하기는 해요. 그 사람의 또 일을 해보지 않으면은 그 삶에 살아보지 않으면은 정말 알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.
그래서 그 이야기를 앞으로 계속 펼쳐나갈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. 구독해 주시고요. 어떤 직업이 나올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저도 되게 궁금한데요. <laughs> 앞으로 잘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고생 너무 하셨고요. 그 일이라는 게 사실 정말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완전 나를 갈아 넣는 거잖아요. 나의 그런 삶의 비율이 정말 몇 프로나 차지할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그 일이라는 게 또 그 일을 하는 삶이라는 게 참 어려우면서도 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저는 이제 그 일적인 부분을 감사하고 또 지혜롭게 조금 풀어나가 보려고 하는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제 미래는 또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려고 하고요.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 하루의 피로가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조금 해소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. 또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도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진심이 정말 잘 전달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. 내일은 어떤 일이 펼쳐질지 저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모르잖아요. 그치만 화이팅 하자는 거, 그거는 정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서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. 내일도 화이팅입니다. 안녕.